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는 법. 편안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홈웨어 잠옷. 겨울철 차가운 실내에서의 한기가 걱정되시나요? 이번 겨울에는 스타일과 포근함을 동시에 잡아보세요. 저희가 선보이는 남성용 산호 플리스 잠옷 블랙 겨울 후드 홈웨어 세트는 두꺼운 플란넬 소재로 제작되어 한기 없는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후드 디자인으로 스타일리시한 룩을 완성하며 elastic waist 덕분에 편안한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고객들은 그 포근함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남성용 산호 플리스 잠옷으로 따뜻하고 편안한 겨울을 보내세요. 겨울철을 위한 꼭 필요한 아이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아보세요. 혹시 겨울밤마다 차가운 잠옷 때문에 잠을 설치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피부에 자극이 생길까 걱정되셨나요? 남성 플란넬 줄무늬 긴팔 홈웨어 잠옷 세트는 따뜻하고 포근한 플란넬 소재로 한겨울밤을 아늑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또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할 수 있도록 고농도 화학물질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Elastic waist band로 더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 최고라는 점에 감탄하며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착용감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가오는 겨울, 편안하고 안전하게 보내실 준비 되셨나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극강의 따뜻함과 안락함, 그리고 완벽한 휴식을 위한 필수템. 추운 겨울밤, 불편한 잠자리와 씨름하고 계신가요? 두꺼운 옷이 답답하게 느껴지셨나요? 그렇다면 남성 수면복, 코랄 플리스 플란넬, 겨울 홈웨어 세트를 주목해보세요. 두꺼운 코랄 플리스 소재가 촉촉히 감싸주는 극강의 따뜻함을 선사하며 대형 사이즈로 넉넉하게 착용할 수 있어 답답함을 잊게 합니다. 스판덱스와 코랄 플리스의 절묘한 조화 덕분에 부드럽고 유연한 착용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의 뛰어난 보온성과 편안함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겨울철 저녁부터 아침까지 따뜻함이 지속된다고 합니다. 남성 수면복 코랄 플리스 플란넬 세트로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겨울밤을 준비해보세요.